안녕하세요. 저는 나리라고 합니다. 첫 만남이네요. 제가 게임 방송 처음 해가지고 좀 이해해주세요. 마크 초보예요. 일단은 제가 지금 신전을 짓고 있는데 이제 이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쪽에 동물들 소환하는 곳이거든요. 일단 저기에 닭이 있고 닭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닭아. 꼬꼬꼬 소리 좀 봐요. 저기 밑에 닭이 엄청 많거든요. 보여드릴까요? 하얀 게 다 닭이에요. 저기 이렇게 이렇게 막 모여있거든요. 아 진짜. 야, 너 왜 안 떨어져? 이렇게 하면 닭고기도 얻을 수 있고 일석이조예요. 아, 그러면 갑자기 아, 정말 인간 세계는 내가 신이라는 걸 알지 못하겠지. 원래는 사신이 될 기분이었는데. 아, 난 신이 아니지. 신은 따로 있지. 저번에 내가 신이어서 헷갈린다. 그리고 이쪽은 사신들의 마을이지. 아우, 헷갈려, 헷갈려. 나는 사신. 인간들의 고통 없이 죽이는 거지. 일단은 새 생명을 탄생해볼까? 으쌰, 난 이렇게도 안 죽으니까. 왜냐고? 사신. 얼마나 잘하니. 일단은 이쪽을 유리로 막고 이제 새 생명을 탄생해볼까? 으쌰. 왜 이렇게 떨어지냐? 그냥 날아서 가는 게 더 빠르겠다. 사다리를 타쇼. 에? 잉? 아, 정말. 자. 어떻게 만들지? 볼 수 있게 일단 유리랑 이렇게 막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닫으면 끝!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한다.
여기가 원래 병원인데. 저는 언제 죽었는 줄 알아요? 제가 저번 주쯤이었나? 그때 완전 죽어버렸어요. 꼬마애는 되게 빠르네. 꼬마야, 그렇게 돌아다니면 안 돼. 꼬마야. 얘는 정말 말을 안 들어. 아, 나 이제 사신들의 나라로 고고고. 그래도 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지. 동물들을 소환시키고 새 생명을 탄생시키는 거야. 근데 저기에다 하면 애들이 죽어버리더라고. 그래서 이쪽에다. 죽네. 아니요, 이쪽? 주민들이 죽어버리면 어떡하지? 아, 졸려. 이제 자야겠다. 응? 여긴 왜 왔어요? 그러면 안녕.